대구 출신의 약사가 광주 지역민들을 위해 써달라며 마스크 오천백팔십 개와 손세정제 오백십팔 개를 기부했습니다. 기부자인 김희진 씨는 현재 한국희귀 필수의약품센터 개발본부에서 근무 중인데요. 과거 대구에서 코로나 환자들이 급증했을 때 광주가 보여준 달빛 동맹에 감동받았다며 감사와 사랑의 마음이 광주 지역의 위로와 응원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한국철도공사 광주본부에서는 여름 휴가철을 맞아 KTX 반값 할인 서비스를 내놨습니다. 두 명이 함께 이용하는 둘이서 KTX 반값과 사 인 묶음석으로 제공되는 KTX 동반석이 대상인데요. 할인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입니다. 팔월 십일까지 한국철도공사 누리집이나 애플리케이션 코레일톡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엄마가 쓰던 그릇과 엄마의 지혜, 엄마가 딸에게 적은 편지까지 열세 명의 작가들이 모아온 엄마 기억들을 한자리에서 선보입니다. 전시 십삼 인의 엄마 이야기인데요. 어제 프레오픈을 시작으로 다음 달 십이일까지 이어집니다. 갤러리 생각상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기술로 무장한 외계인으로부터 지구를 지켜라. 광주문화재단의 기술문화교육 프로그램 광주 청지수 프로젝트가 다음 달 일 일부터 시작됩니다. 청소년들과 예술가들이 함께 융복합 예술작품을 만드는 십이 주짜리 프로그램인데요. 십칠 세 청소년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